천이백오십오 번 설명하겠습니다. 원이 두 개가 있고요. 넓이를 이거에 접하고요. 원의 넓이를 이등분 한다 그랬죠? 그러면 이거에 접하는 직선이고 이 넓이를 이등분 하려면 일, 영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거죠. 그래서 요 일, 영을 지나고 요거에 접하려면 y 영에 엠엑스 일에서 직선의 방정식을 세웠고요. 이 직선이 얘랑 접하려면요. 어떻게 돼요? D 공식을 써서 그 반지름이 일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좌표가 마이너스 일, 영이라서 마이너스 일, 영을 집어넣어서 D 공식을 써요. 그래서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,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, x에다 마이너스 일, y에다 영 집어넣어서 계산해서 m을 구하면 m이 뿔마 루트 삼분의 일이 돼요. 그래서 m을 뿔마 루트 삼분의 일 여기다 대입해서 두 직선을 구했어요. 두 직선을 구했죠. 자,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되고 a제곱 b제곱을 하면요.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이가 돼요. 그럼 하나는 플러스 루트 삼, 요거는요. 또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